한강에서 여의도로 자리를 옮겼습니다. 주가 아까 강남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여의도로 옮기게 된 이유가 지금 휴대폰 밥이 없어요. 그러니까 배터리를 충전을 해야 돼서 밥 먹이러 지금 카페 와 있습니다. 아, 실시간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제가 실시간을 올리는 이유는 일단 그냥 동영상으로 올려버리면 업데이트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생방을 켜서 올리는 겁니다, 여러분. 솔직히 모르겠어요. 생방 때 사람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생방 때 사람이 안 들어오네.
초, 중, 고, 그 기본적으로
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
책에 있었던 내용들이거든요.
사실 좀 아쉽긴 해요. 제가 서울 와서 첫 생방이고 지금 콜라보 할 사람도 없고 아 죽겠어.
기억도 안 나죠. 제가 말하는 부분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.
그냥 카페에 혼자 와 있습니다. 저는 원래 혼자 놀기 잘합니다.
요소는 아까 잠깐
그 다음에 가볼 곳은 지금 홍대 입구랑 여기서 홍대 입구가 가깝더라고요. 전 뭔 줄 알았는데. 그래서 홍대 입구를 가냐 강남을 가냐 지금 그게 문제인데 홍대 입구는 핫피플이라서 어디가 좋을까 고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배터리 충전 중이고 잘하면 학여울로 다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태훈TV님께서 학여울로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그나저나 날이 더우니까 역시 아무도 안 움직이는 건지 모르겠어요. 사실 저도 궁금해요. 여러분들,
저도 동의합니다. 사장님이 저한테 한 번 더
저는 솔직히 편집을 안 해서 동영상 원래 편집을 안 해서 올리는데, 일단 제일 큰 원인은 편집을 할 줄도 모르고, 일단 편집하면 또 시간도 걸리고, 그 무편집이 사실은 제일 재밌어요. 편집하면 좀 잘리는 게 있어서 재미는 없는데, 사실 편집해서 재밌는 장면을 만들 수도 있죠. 근데 저는 적어도 동영상은 무편집으로 만들어야 된다 생각합니다. 일단 오늘 제가 이렇게 어차피 영상을 올리는 건 알다시피 제가 일상 영상 올린다고 얘기했었고, 댓글이 안 달려도 저는 항상 갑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절대 매너님처럼 그렇게 못할 공략 남발하시면 안 돼요. 지금 매너님 그런 공략 남발했다가 구독자가 줄었어요. 제 구독자 중에 매너이라고 있는데 500명 되면 삭발한다 했는데 500명이 되고 삭발을 한다고 한 그 동영상을 지우고 삭발을 안 했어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당연히 구독자들 입장에서는 뭘 한다고 공략을 걸었는데 안 하면 당연히 그 여름에 덥고 하는데 짜증나고 욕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존나 욕을 쳤는데 이제 매너님이 멘탈이 나간 거예요. 왜 욕치냐 막 자기도 막 똑같이 욕 영상 올리는데, 사실 근본적인 원인이 매너님이 제공한 거라서 저는 매너님이 잘못했다고 생각하고, 솔직히 저는 모르겠어요. 오늘 이 시간에 다들 학원 가 계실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집에서 그냥 방콕하고 계실 수도 있는데, 저는 솔직히 저도 더울 때 힐리스 잘 안 타긴 해요. 근데 제가 매너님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, 그분이 생방같이 저를 정죄를 시켰더라고요. 근데 저는 솔직히 매너님한테 제가 뭘 준 게 있어요. 근데 제가 줬는데, 그러니까 매너님한테 제가 힐리스를 드렸어요. 예전에 탄다고 해가지고 정품 타보고 싶다 해서 드렸는데 지금은 막상 안 타잖아. 내가 미션을 주면은 더운데 어떻게 타냐 그렇게 제가 그것도 저격 1편에 말씀드리긴 했는데, 그걸 어떻게 타냐라고 말씀을 해요. 아니 뭐 그러면 솔직히 더워도 다 탈 수 있어요. 실내에서 타면 되는 거고, 실내는 찾으면 어딘가에 다 있어요. 체육관도 있을 거고 다 있고.
그냥 자기가 귀찮아서 안 타는 것 뿐이지. 저도 동영상을 요새 안 올리고 있는데 저도 가끔 타거든요. 저도 거짓말이에요. 진짜 가끔 탑니다. 자, 그래서 태훈티비님을 제일 좋아하는 이유가 태훈티비님 너무 활발하게 힐리스를 너무 잘 타요. 힐리스를 타서 좋아하는 게 아니고 밖으로 이렇게 더운데도 밖으로 잘 나가고 좀 어느 정도 적극적으로 놀려고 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솔직히 지금 나이가 많기 때문에 솔직히 만사가 귀찮아요. 이렇게 이 나이 되면 10대는 팔팔 가잖아. 한참 나가서 뛰어놀 나이인데 그렇게 안 하니까. 그리고 민트세번님도 새로운 구독자긴 한데 모르겠어요. 저를 부담스러워하는지 제가 나이가 많아서. 근데 저 사실 알고 보면 진짜 동생들 잘 챙겨줘요. 제가 동생들을 상대를 많이 하다 보니까 퍼주고 그런 걸 너무 잘해요. 그래서 너무 부담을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저는 솔직히 서클 하나 만들고 싶은데 저는 대신에 제가 피파 온라인이라는 게임을 하는데 거기 단톡이 있어요. 제가 그 단톡을 운영하고 있는데 혹시 피파4 하시는 분들 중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카톡 주세요. 초대해 드릴게요. 저는 나이 있는 건 실력, 인성 상관없습니다. 그냥 예의만 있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원래 구독자들 특징이 있어요. 이제 제가 좀 즐거워하는 힐리스를 안 타면 사실 구독 잘 안 했는데 요즘 좀 많이 바뀌었어요. 바뀌었는데 뭔가 묘하게 끌리는 느낌을 많이 받는 걸 좀 구독을 많이 하게 됐어요. 뭐라 그래야 될까? 좀 뭔가 모르게 이건 좀 괜찮다. 있는 것보다는 이건 뭔가 끌린다 그냥. 그래서 그래서 사실 원래 여의도는 계획이 있었긴 한데 한강에 솔직히 여의도랑 같은 여의도인데 이제 한강에 여의 나오는 게 있고 여기는 여의도 알다시피 옛날에 MBC가 있었고 지금 KBS가 있는 곳, MBC는 지금 상암으로 옮겨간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MBC는 없고 지금 KBS만 있거든요. 솔직히 <coughs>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신뢰라고 생각해요. 뭘 찍는다 했으면 찍고, 아니 취소될 것 같으면 당첨자 발표 되기 전에 미리 취소를 하지. 당첨자 발표 당일날 취소하는 사람도 많고 그렇게 돼요. 그리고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. 하여튼 저는 솔직히 지금 혼자 놀기를 잘하는 편이라서 지금 혼자 놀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솔직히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 보통 많이 오는 분이 한 명, 두 명인데 없는 경우도 많고, 이게 타이밍이 안 맞다 해야 되죠. 사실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타이밍 안 맞는 게. 뭐 타이밍 안 맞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솔직히 지금 컨텐츠 늘리고 싶긴 해요. 근데 제가 지금 방학이라서 저도 대학교 다니는데 학교 방학이라서 그나마 이렇게 많이 찍지, 저도 계약하면은 많이 못 찍기 때문에 컨텐츠들. 지금 그래서 컨텐츠를 뭘로 할까도 많이 고민하고 있고, 사실 제가 아프리카를 안 하는데 아프리카에서 동영상을 공유를 해봐야 될지도 지금 고민 중이고, 하여튼 신기하게 지금 구독자가 어쩌다 보니까 100명이 됐어요. 네, 100명이 됐는데 모르겠어요. 그래서 구독자 100명이 됐는데 100명 모두가 이제 다 활동을 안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, 저는 Q&A를 안 하는 게 아니고 제가 Q&A를 이제 자문자답으로 해드렸기 때문에 뭐 저는 항상 얘기했듯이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와서 얘기를 하시면 돼요. 상관없으니까. 궁금한 거 얘기한다고 해서 뭐 그렇게 잘못된 거 아니잖아요. 뭐 궁금하시면 나이가 몇 살이에요? 군대 갔다 왔어요. 뭐 무슨 일이에요? 뭐 어디 살아요? 그냥 다 물어봐요. 저는 물어보는 게 오히려 좋으니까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잠시 카톡에 와가지고. 어차피 지금 시청자 없잖아요. 솔직히 카페 이렇게 오래 있는 것도 민폐긴 한데 또 휴대폰 밥을 줘야 되고 제가 근처 PC방이 어딘지 모르겠어요. PC방 가도 충전기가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어서 존나 애매해요, 사실은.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여러분들은 방학을 어떻게 날릴까? 요즘 방학 숙제가 얼마나 될까? 그리고 요즘은 여러분들이 여름방학 숙제로 뭘 해갈까? 그리고 일기는 쓸까? 저는 그게 좀 궁금해요, 사실. 초등학생들 일기 쓰는지 모르겠는데 요즘 일기 쓰나요? 일기 쓰는지도 궁금하고. 제일 궁금한 게 일기 쓰는 거? 그게 제일 궁금해요. 아니, 왜냐면 저희 때는 일기 썼거든. 근데 지금도 일기는 안 쓸 수도 있잖아요. 모르겠어요. 저희 때도 일기 쓰기 귀찮아서 잘 안 썼는데 학교에서 숙제를 많이 내줬거든요, 방학 때. 그래서 막 몰아쓰기 하고 막 지어서 쓰고 막 그랬었어요.
저도 지금 피파4를 지금 컴퓨터로 이제 게임을 한 다음에 이걸로 이제 휴대폰을 유튜브 방송을 켜놓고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 아마 힘들겠죠. 근데 한번 기회 되면 찍어보도록 하고요. 일단 생방송 1편은 이렇게 마칠게요. 2편으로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이게 여의도 편 1편이 끝나고 2편도 있을 거니까. 근데 2편은 여의도 2편이 되겠죠 아마. 일단 이렇게 끝나겠습니다. 1편.